자, 현대이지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까지만 해도 특이 동향을 보이지 않았던 현대이지웰이었고요. 단순 어제까지의 흐름을 좀 놓고 보게 되면 바닥권 횡보세를 이어가면서 하단을 다지는 모양새를 이어갔습니다. 바닥권 전형적인 저거래 횡보세를 이어간다라는 것은 저점을 다져가는 가능성을 높임과 동시에 어느 정도의 매집 패턴 가능성도 키우게 되는데, 어, 이러고 나서 이제 얼마 되지 않은 현대이지웰은 결국 수렴되어 있는 구간 속에 오늘 분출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장중에 상승했던 십칠 점 팔팔 퍼센트에 비하면 다소 안타까운 종가를 기록했지만 그래도 의미 있는 대형 거래 동반 우상향 흐름을 이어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팔월 달에 형성했던 이 윗꼬리단, 어, 상승삽화 패턴을 저희가 고려를 했을 때 시장적인 요인이 아니, 아니었다면 바닥을 잡고 turnaround 할 가능성이 좀 높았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이후 뭐 시장이 더 폭락하니까, 어, 추가 매집에 대한 포인트는 좀 더 이어지지 않았고 결과론적으로 오늘에 와서야 매집 가능성이 좀 높아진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슈 체크를 해보고 대응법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현대이지웰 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천삼백이십억을 기록 중인 기업이고, 어, 선택적 기업 복지제도라든지 정부의 공공복지사업 등 다양한 이제 복지제도 운영을 위한 복지 솔루션 제공을 영위 중인 기업이 되겠습니다. 현대이지웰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내용은 아무래도 이제 모바일 식권 일 위 업체에 해당하는 벤디스 인수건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보통은 이제 인수 당할 때 주가가 급등하는 경향성을 어느 정도 보이는데, 지금 현대이지웰 같은 경우는 벤디스를 인수했거든요. 근데 이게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추 사업성에 있어서 조금 더 매출 증대의 요인이 될 것으로 저희가 기대가 된다 라는 게 직간접적으로 반영된 결과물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내용을 간단히 좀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고, 주요한 건은 뭐 향후 대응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밀릴 만큼 밀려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네, 그리고 뭐 이슈가 어느 정도 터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다만 이전에 형성했었던 이 저점까지 많은 추가 하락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가정한다면 굉장히 좀 위태롭죠. 만약에 여느 종목들은 지금 뭐 최저가를 경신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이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현대이지웰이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고 그랬을 때 추가 반토막까지 더 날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끔찍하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전 라인을 잡고 어, 중장기 관점에서 이탈 시 손절을 할 수 있는 라인을 잡고 대응하는 게 주요하다라고 좀 보여지는 상황이므로 육십 분봉 기준 육십이 평 대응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고, 라인에 대한 이탈 마감이 나오면 매도를 좀 해주시거나 비중 축소를 해서 리스크를 좀 줄여가시는 게 현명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지 않는다면 크게 뭐 걱정 없이 좀 더 흐름을 즐겨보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좋은 결과를 좀 만들어 가시고요. 어, 추후 흐름에 따라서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